이 안으로 넣고 움직여요. 자, 이렇게 돌려보면 시스템을 실제로 제작했던 분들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디자이너가 추천하는 레고 시리즈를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박스가 지금 상당히 큽니다.
우와, 이 뭐야?
박스 전면부, 후면부, 여기에 보면 Official Nintendo Licensed Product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는 그 닌텐도에서 1980,
이 아날로그 TV도 재현을 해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조이패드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구성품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소장 가치가 있고 아주 멋진 제품입니다. 기능적으로도 그렇고 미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러면 제품을 또 실제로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크게 아날로그 TV, 그 다음에 조이패드, 패미컴, 컴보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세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고, 조립 설명서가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좀 볼 건데, 이 제품이 왜 진짜 기가 막힌 제품인지 제가 차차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컴보이는 그냥 단순하게 사각형으로 된 형태예요. 근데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당시 컴보이를 실제로 재현을 해가지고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1:1 스케일로 재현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앞부분에 보면
닌텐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라고 써져 있는 글자나 이 뭐 파워 버튼, 리셋 버튼, 그다음에 단자 연결 부위 이런 게.
이 브릭에 그냥 그대로 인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스티커를 붙이지 않아도 된다는 거, 그게 되게 이제 완성도가 높은 거고, 그리고 이 앞부분을 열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 열면은 이 롬팩이 필요한데 이 롬팩을 넣을 수 있거든요. 이 롬팩이 어디 갔지? 제가 이 안에다 롬팩을 넣어놨었네요. 여기 이 롬팩을 여기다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이 안으로 넣고 이 롬팩을 이렇게 아래로 내리게 되면 이렇게 딱 수평이 됩니다. 실제 게임기처럼 똑같이 작동을 하게 해놨어요. 이 안에 기믹을 잠깐 살펴보면 일정한 힘으로 완벽하게 되게 잘 눌려요. 되게 기믹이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전면부에 보면 여기 이 조이패드를 연결하는 단자가 있는데, 자, 보시면 여기 조이패드가 있죠? 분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혼자 할 때는 이렇게 혼자 하는 거고, 그다음에 둘이 할 때는 하나를 더 꽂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조이패드 같은 경우도 지금은 약간 두 손으로 잡을 수 있게 형태가 그렇게 돼 있는데, 당시만 해도 이렇게 완전 박스 형태로 조이패드가 만들어졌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손으로 잡게 되면 좀 약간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있어서 불편할 수도 있지만 디자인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정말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딱 그 빨간색 버튼만 강조해 놓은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옆면에 보면 AV 단자가 있습니다. AV 뭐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이 AV 단자라고 했던 게 노란색이 오디오, 빨간색이 비디오 단자거든요. 이것도 그대로 재현을 해놨고, 그래서 TV도 뒷면을 보면 이렇게 AV 단자가 있죠. 이거를 연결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컨보이에 정말 기가 막힌 그 숨겨진 디자인이 하나 있거든요. 딱 보기에는 뭐 별거 없고 그냥 단순하게 생겼는데 이 옆부분을 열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이쪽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들어있는지. 짜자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숨겨놨다는 게, 이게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에서 1-2 끝부분 코스를 그대로 재현을 해놓은 거거든요. 여기 슈퍼마리오가 이렇게 가서 여기 끝에 이제 토관이 3개가 있는데 2번, 3번, 4번 월드로 갈 수 있는 토관들이거든요. 조립할 때는 이게 뭐지? 하고 그냥 조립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조립을 다 하고 나서 그때서야 딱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근데 레고의 특징이 안에는 되게 형형색색깔의 그런 브릭들이 많이 들어가고 굉장히 이쁜데 이렇게 끝에 다 코스를 덮어버린다는 게 또 레고의 특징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 하이라이트는 이 TV입니다. 짠! 이 TV 같은 경우도 실제로 생산했던 제품을 그대로 재현을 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당시에는 TV를 이렇게 나무로 마감을 했었어요. 그래서 겉부분은 이렇게 브라운색으로 돼 있고 이 다리도 나무로 돼 있었던 거였는데 TV를 이 다리 위에 올려놓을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 채널 다이얼도 되게 잘 만든 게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딸깍거리면서 돌아가요. 당시에 그 TV를 만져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그 탁탁탁 그 돌아가는 소리가 특유의 소리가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소리들도 되게 감성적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 채널을 틀 때 아무 소리도 안 나잖아요. 아, 왜 이렇게 아무 소리가 안 나는 거야 이거? 여기 on off 스위치가 있고 그 위에 UHF, VHF, 그 다음에 이거는 볼륨을 조절하는, 그 다음에 명도, 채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이런 버튼들도, 그리고 이거 실제로 안돼! 이제 레고의 장점이죠. 빠져도 그럼 끼우기만 하면 된다는 거. 뭐 부서지거나 그런 일이 없죠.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돌려보면 이 안테나 정말 이쁩니다. 이렇게 딱 뺄 수가 있고, 그리고 이거 세울 때도 딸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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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딱거리면서 세워져요.
그리고 여기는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뺄 수도 있고, 당시 안테나가 이렇게 방향을 조절할 수 있게 돼 있던 게 집에서 전파가 더 강력한 쪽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쪽으로 하면 TV가 더 잘 나온다거나 그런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그대로 재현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꽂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뒷면에 되게 놀라운 정보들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또 기가 막힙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일단 이 TV의 이름이 로테크라 그래서 실제 실존했던 TV고요. 로테크. 그 다음에 여기 serial number 같은 것도 적혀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보면 여기 Manufactured Japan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1983년 7월 15일 이런 날짜가 적혀 있는데, 이게 실제로 이 로테크라는 TV가 처음 일본에 출시됐던 날짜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윗부분에 여기 무슨 깨알같이 일련 번호 같은 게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레고에서 가끔 이런 Easter egg들을 숨겨놓거든요. 이게 아마도 추측하건대 이 닌텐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실제로 제작했던 분들의 영문 이니셜이랑 생일을 여기에다 기록을 해놓은 것일 거예요. TGG 1307이면 7월 13일에 태어나신 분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의 이니셜과 생일을 여기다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요. 되게 깜찍하죠? 자, 그럼 이 TV랑 이 컨보이가 그냥 장식적인 것이냐? 그게 아니거든요. 실제 작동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가 필요하긴 해요. 얘는 이걸 사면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구성품이 들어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 슈퍼마리오거든요. 그래서 얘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얘만 꺼내고 나머지는 그냥 한쪽에 그냥 구석에 놓을게요. 자, 얘를 이렇게 TV 상단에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넓은 브릭이 있는데 이 가운데 부분에 끼워줍니다. 끼우기 전에 이 슈퍼마리오 뒷면에 보면 여기 버튼 아랫부분에 버튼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켜놓으면 레고 마리오 타임이라고 얘가 말을 하죠. 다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제 게임을 이제 작동을 시켜볼게요. 이 TV 오른쪽에 보면 이 레버가 있거든요. 얘를 그냥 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그럼 얘가 이 각 해당한 동전을 먹거나 점프를 하거나 그럴 때 얘가 다 소리를 내요. 네, 기가 막히지 않나요? 이렇게 손으로 터치해도 소리가 나고. 자, 이거를 근데 이게 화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약간 그 기믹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가끔 이게 뻑뻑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 이 원 부분에, 플라스틱 원 부분에 핸드크림을 살짝 발라주면 되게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자, 이런 게 레고에는 들어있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상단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자 열자 마구 열자. 이렇게 열게 되면 자, 이렇게 컬러풀한 내부가 보이는데 여기 이 부분에 보면 이렇게 타원으로 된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구조가 그 탱크 바퀴에 보면 캐터필러가 있잖아요. 그 캐터필러랑 비슷하게 움직여요. 자, 이렇게 돌려보면 이런 식으로 이게 하나하나는 다 네모난 부품들로 돼 있지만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이 사이사이에는 다 경첩으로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유격이 있어서 잘 움직일 수 있게 돼 있고, 옆에서 보면 이렇게 둥글게 돌아가지만 앞에서는 이렇게 판판하게 돌아가면서 화면이 마치 판판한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에 보면 이렇게 바코드로 된 센서가 있는데 이 슈퍼마리오 뒷면에 전원 버튼을 켜게 되면 이렇게 아래에 그 센서를 감지할 수 있는 센서가 이게 또 따로 부착이 돼 있어서 이 센서가 이 센서를 감지를 하는 그런 구조예요. 잠깐 조용히 있어. 좀비다. 좀비다. 덮자 덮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덮자 덮자 과거는 묻어버리자. 이 다리는 이렇게 딱 그 양쪽을 끼울 수 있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 그 디자이너가 강력 추천하는 레고 제품 Nintendo Entertainment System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제품을 제가 강력 추천하는 이유가 일단 그 레트로한 감성이 되게 잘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이 옆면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어떤 숨겨진 부분들, 그리고 이 TV가 작동하는 방식, 또 아날로그하게 되게 그 기믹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쁘게. 그리고 뒷면에 있는 되게 디테일한 부분들, 뭐 Easter egg도 그렇고, 그런 어떤 세세한 부분까지 되게 신경을 써서 잘 만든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국 레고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평점이 한 3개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그분들도 다 만점을 주셨고, 그리고 캐나다 레고 사이트에 들어가면 한 200개 가까운 평점이 있는데 그분들도 모두 만점을 주셨어요. 그 정도로 레고 팬들한테 정말 인정을 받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제품들이 원래 되게 금방 품절이 되는데 아직도 그래도 판매를 하고 있는 만큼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지금이라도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이 레고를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지금 제 구독자분들은 제 사이트가 뭔가 좀 너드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요. 그냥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당연히 이전처럼 다양한 컨텐츠, 저의 일상이나 그림에 관한 컨텐츠나 아니면 되게 전문적인 지식에 관한 컨텐츠, 아니면 인생 조언 등등 다양한 컨텐츠를 할 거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제 구독자분들 언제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제 영상을 지금까지 봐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아직 구독을 안 해주신 분들한테는 구독 버튼을 눌러달라고 꼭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은 성심껏 바로바로 대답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다시 찾아올게요. 이상 그림 그리는 선배 그선배였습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 좀비다. 난 좀비야.